그러니까 다시 이 다시 이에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일 번 이등변 삼각형. 이거를 사실 빈종이에다가 스스로 적어보는 게 제일 좋거든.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는 뭐냐면 두 변이 같은 삼각형. 그치? 그리고 요게 정의고 성질이 뭐지? 걔가 두 대각이
같은.
같다. 그치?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수직 이등분선을 갖는다.
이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이용하는 게 어, 사 단원의 걔에서 뭘 이용하냐면 걔가 그 외심을 이용하게 되지, 그치? 외심을 이용하게 되면은 걔가 뭐냐면 어, 왜 외심이 되냐, 외심을 이용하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 먼저 외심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걔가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
그렇지. 외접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데 근데 걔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면 어 걔가 보조선을 하나 그어주면은 세 개를 그어주면은 쉽게 이해가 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지, 그치? 그럼 다시 말하면 여기다 뭘 그을 수 있냐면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이렇게 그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치? 수직 이등분선을 긋게 되면 얘가 그러면 외심의 작도는 뭐가 되는 거지? 외심의 작도는 수직 이등분선에 뭐가 되는 거야? 교점이 걔가 외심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또 이제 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가 동그라미, 여기가 세모면 여기가 세모, 여기가 별표면 여기가 별표. 따라서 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더하기 별표가 구십 도이다. 이런 거를 하나 찾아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가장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그거지. 그 외심의 위치를 보게 되면 둔각하고 예각이 다르다는 거지. 예각은 그러니까 삼각형 내부에 외심이 존재하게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그림인 그 지름을 지날 때 그림이 있지. 지름을 지날 때 그림은 걔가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두 번째로는 아이고, 이게 자꾸 안 되네. 끊어지네. 지름을 지날 때는 외심이 어디에 위치할 수밖에 없냐면 원의 중심, 아 그러니까 그 삼각형 빗변의 중심, 직각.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던 거지, 그치? 근데 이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그게 필요하지. 그 중일 때 지식을 뭘 많이 쓰냐면 중일 때 지식인 중일 때 지식이 뭐냐면 내각 플러스 내각이 그놈이 외각이 된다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별표면 요놈이 이세모가 되는 거지, 그치? 이세모가 되기 때문에 어, 이별표 더하기 이세모. 그러면 여기서도 이용할 수 있는 게, 아, 원주각하고 중심각이 별표 더하기 세모. 원주각이 요게 되는 거지, 그치?
네.
원주각. 그리고 어, 요게 뭐라 그러냐면 중심각. 원주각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그놈이 중심각이 되는데 중심각은 이의 별표 더하기 세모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지금 원주각이 구십 도기 때문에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야?
네. 팔십.
백팔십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치? 응. 좋아. 그 다음에 어, 또 나오는 게 두 번째로는 걔가 합동이 나오게 되는데 R, H, S와 그리고 R, H, A. 그래서 H가 의미하는 게 빗변, S가 의미하는 게 일반적인 한 변, 얘가 A가 의미하는 게 각, R이 의미하는 게 직각인데 요걸 어디서 쓰냐면 세 번째 단원인 그 내심에서, 아, 내심이 아니고 쏘리, 이게 뭐냐면 각이등분선, 그치?
각변. 네. 아, 가격.
각 이등분선에서 쓰게 되는데, 왜냐면 각이등분선을 만약에 쓰게 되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제 중일 때 요거를 작도하는 법을 배웠지. 중일 때 얘를 작도를 어떻게 하냐면 컴퍼스를 대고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긋고, 그 다음에 어 대충 대충 여기서 뭐 여기서 이렇게 그을까? 그럼 여기서 여기서 긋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은 것만큼 긋고, 그치? 그리고 나서 여기서 그 뭐냐 반대로 이번엔 여기를 찍고서 이렇게 긋고, 여기서 찍고서, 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어떻게 하지? 어 여기서 여기까지 컴퍼스를 하나 대고서 이렇게 긋고, 그다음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그은 다음에, 그치? 그 다음에 아, 원을 그리면 그으면 되겠네. 그린 다음에 어, 절반이 되게 하려면 모르겠네. 작도하는 거 까먹었다. 어쨌든 다시 다시 그래, 각이등분선이야. 각이등분선인데 이렇게 있으면 얘가 만약에 각이등분선이 이미 존재한다고 하게 되면은 얘는 여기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증명할 수 있지. 왜냐면 R은 이미 존재하고 R은 이미 존재하고 H도 존재하고 알에이치 확보했고 그 다음에 A라는 걸 줬기 때문에 요게 어, S가 일치한다 라는 결론을 하나 끌어낼 수 있고, 그 다음 거는 뭐냐면 이번에는 오히려 알에이치에스라고 하면 R은 똑같고 H도 똑같고 그 다음에 S가 S가 일치하기 때문에 그래서 A가 일치한다 라는 결론을 역으로 끌어낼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놈이 어디로 연결되냐면 그놈이 걔가 다섯 번째 단원인 내심으로 연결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내심은 걔는 작도를 어떻게 하냐면 얘가 어, 각 이등분선에 뭐가 되냐면 걔가 교점이 되는 거지, 그치?
그쵸.
그래서 내심을 마저 정리를 하게 되면은 내심이 이거지. 어, 안쪽에다가 그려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삼각형을 안쪽에다가 삼각형을 하나 그리고
안쪽이에요?
음, 그치? 내심이 내접원의 중심이니까 안쪽에서 접해야 되는 거지, 그치?
어.
안쪽에서 접해야 되는 건데, 근데 얘가 각 이등분선에 뭐가 되냐면 교점. 그래서 세모, 세모, 별표, 별표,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어, 작도는 이렇게 되는 거고 각도 관계를 한번 또 살펴보면 얘랑 억지로 그냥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여기가 세모 더하기 별표가 되고 여기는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가 되는데, 어, 세모 더하기 별표 더하기 동그라미 그놈은 걔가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요 놈을 다시 정리하면 이, 이 세모가 아니고 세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별표 더하기 동그라미가 되는 거라서 요 놈이 지금 구십 도기 때문에 아, 얘는 구십 도 더하기 세모이다. 즉 여기 각의 절반, 구십 도 더하기 여기 각의 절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각의 관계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변의 관계로 활용해서 이제 변의 관계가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를 A라 그러고 여기를 만약에 B라 그러고 여기를 C라고 하게 되면 걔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보조선을 내려주면 얘가 R, 여기도 R, 그리고 여기도 R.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를 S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 이분의 일 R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지. 그리고 또 이제 찾을 수 있는 공식이 하나 더 있는 게 뭐냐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라고 하면 알파를 에이비씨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게, 알파는 걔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절반에서 빼기 어, A를 해주게 되면 걔가 알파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선생님 뭐라고 한글로 적어줬냐면 걔는 둘레의, 둘레의 절반에서 어, 빼기 반대편 이렇게 예, 정리가 되는 거지, 그치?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어, 내심 정리가 됐고 끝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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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 오케이, 여기까지.